대학의 첫 발을 내딛는 학생, 가득한 꿈과 질문, 그리고 불안함. 우리는 어떻게 이들을 성공적인 취업 여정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자격증, 공모전, 대외 활동 같은 프로그램은 넘쳐나지만 정작 학생의 진짜 여정은 놓치기 쉽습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NoteMe AI 취업 코치를 만들었습니다. NoteMe는 한 번의 솔직한 대화로 시작합니다. 학생이 이야기하면 NoteMe는 듣고 신뢰할 수 있는 조언자로 자리 잡습니다. 처음엔 학교 생활과 취미 같은 가벼운 이야기를 나누고 점차 목표, 고민, 꿈을 탐색하며 일상에서 숨겨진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NoteMe는 학생의 강점을 찾아내고 가장 빛날 수 있는 자리와 연결합니다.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도 이젠 두렵지 않습니다. NoteMe가 이미 학생을 알기 때문에 지원서 준비가 간편해집니다. 또한 NoteMe는 실전 같은 AI 모의 면접으로 학생의 면접을 완벽하게 도와줍니다. NoteMe에서의 모든 대화와 활동은 데이터가 되고 자동 분석되어 성장의 인사이트가 됩니다. 대학 취업센터는 실시간으로 학생을 파악하여 맞춤 상담을 제공합니다. 정부 지표와 성과 관리도 문제없습니다. NoteMe가 보고서를 자동 생성해 교직원의 시간을 절약합니다. 또한 전국 채용 시장 데이터를 분석해 학생이 한 발 앞서 준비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학생은 성장하고 취업센터는 문제를 정확하게 해결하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대학은 학생이 취업의 벽에 막히기 전에 대비할 수 있고 선제적 지원으로 학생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NoteMe는 스펙을 넘어 학생의 잠재력과 역량을 이해합니다. 입학부터 졸업, 사회 진출까지 NoteMe는 늘 학생과 대학 곁에 함께합니다. 학생을 위한 가장 좋은 선택, 그 해답은 NoteMe입니다. 학생과 대학의 미래, NoteMe와 함께 만들어가세요.